여기 사이즈에 민감한 남자가 있습니다.
자기, 왜 또 그래?
너 내가 사이즈에 컴플렉스 있는 거 알지? 근데 그걸 또 건드려?
미안해, 어? 내가 홍콩 보내줄게. 다시 들어가자.
진짜야?
애교로 남편의 화를 잠재우는 아내. 하지만 그녀에겐 다른 남자가 있었으니.
자기, 오늘 일찍 퇴근해. 그동안 번데기라 하면서 진짜 자기 거 너무 그리웠어. 응. 아, 그때 거기서 볼래? 아, 이쁘게 하고 갈게.
훈남 남편을 두고 바람이 난 여자. 심지어 친구랑 놀러 간다고 거짓말까지 한 상황인데요. 그런데 어우, 이를 어쩌나 남편에게 딱 걸리고 말았습니다. 그리고 한 여자가 등장하는데요.
혹시 아는 차세요?
누구시죠?
네?
차를 살펴보시는 게 아는 차인 것 같아서요.
제 차인데 여기 서 있네요.
부인분은 지금 이 모텔방에 제 약혼자랑 같이 있어요.
네?
아내와 바람난 그 남자의 약혼녀라는 여자.
아니, 그럼
어, 근데 뭐가 이렇게 복잡해?
네. 다음 달에 결혼 날짜 잡았는데 하도 이상한 행동을 많이 해서 미행을 해봤더니
저 조용한 데 가서 얘기 좀 할 수 있을까요?
어쨌든 배신당한 사람들끼리 의기투합하기로 합니다. 그런데 장소가 좀 <laughs> 이야기만 할 분위기는 아닌 것 같은데.
정말 설마 설마 했는데 나쁜 새끼.
결혼 후에도 저한테 걸린 것만 한두 번이 아니에요.
어, 어떻게 그런 일이.
놀랍게도 아내의 불륜은 처음이 아니었습니다.
저도 뒷조사 해보니까 여자가 한둘이 아니더라고요.
이 여자의 약혼자도 만만치 않은 바람둥이라는데요.
아저씨, 그런 나쁜 년 잊고 새 출발하세요.
바람피는 쓰레기들은 잊고 새 출발하기로 하는 두 사람.
거지 같은 년.
그런데
내게 작으면 얼마나 작다고.
이유가 그거예요? 아니, 얼마나 작으시길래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, 그게 지금 이 타이밍에 왜 궁금하니?
궁금하세요?
조금.
그 다음 날.
정미 씨는 일본 잘 들어갔대?
응, 응, 그치. 근데 갑자기 왜?
어, 아니.
어허, 그렇게 나온다 이거지?
그 정미 씨 전화번호 좀 줄래? 나 이번에 일본 출장 갈 것도 있고 해서 정미 씨랑 정미 씨 형님한테 인사 좀 드리려고.
아, 아내분 많이 당황하셨나
음,
정미 씨 형님은 계신데지?
봐요.
바쁜 거 같던데.
그건 내가 알아서 할 테니까 문자로 정미 씨 번호 좀 찍어줘.
음.
남편이 이쯤에서 후퇴하자 안심하는 아내. 그러더니 어디론가 전화를 겁니다.
여보세요? 어, 자기. 오늘 퇴근하고 우리 집 와. 우리 집에서 오늘 나 좀 죽여줘.
어이구, 아직도 정신 못 차렸네.
이젠 아주 남자를 집까지 끌어들이는군요. 하지만 이 모습은 남편이 모두 지켜보고 있었으니 팩트를 확인한 남자는 이혼을 결심합니다.
경찰에 신고할까요?
그리고는 이렇게 빨리 새로운 사랑을 시작하는데요.
난 자기 믿어. 자기도 나 믿지?
당연하지. 난 이제 자기밖에 없어.
다소 빠른 전개에 당황할 틈도 없이 터지는 폭탄 선언.
아, 태준이 새끼도 내 돈 보고 접근한 거야. 내가 연세그룹 외동딸인 거 알고.
정말이야? 자기 아버지가 연세그룹 회장님이시라는 게?
갑자기 하늘에서 대기업 외동딸이 뚝 떨어진 상황이랄까? 어허, 진영씨 능력 좋네. 사건이 있고 며칠 후 깜짝 이벤트가 준비됐습니다.
어.
우연처럼 마주치게 된 불륜 남녀.
여보, 인사해. 김나나 씨.
어, 이쪽은 제 약혼자 양태준 씨예요. 인사해. 우리 회사 부장님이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양태준입니다.
당황한 두 사람은 어찌할 바를 모르고
우리 오늘 끝까지 모르는 사이야, 알지?
나 회사 때려치우고 야 결혼하고 연세그룹 들어가기로 돼 있어. 나 이거 못하면 나 인생 망하는 거야. 너 연기 잘해라.
서로 모르는 척 연기를 하기로 합니다. 앞으로 펼쳐질 상황을 전혀 예상하지 못한 채 말이죠.
여보, 우리 이혼하자.
어? 아, 갑자기 그게 무슨 말이야?
아직도 상황 파악이 안 된 아내.
내가 니들 둘 사이 모를 줄 알았어? 나 이제 나나 씨랑 새 출발할 거야.
나나야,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?
너 같은 놈이랑 결혼? 야, 네 바람기에 환멸을 느끼고 나도 너 용서 못해.
나나 씨, 우리 가요.
그렇게 두 사람은 바람처럼 떠나버렸다나 뭐라나. 불륜을 즐기던 남녀의 처참한 최후를 그린 영화 성적은 크기순이 아니잖아 였습니다.